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제주에서 활동하는 3인조 어쿠스틱 밴드 하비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삼다공원 콘서트에 참가하는 거는 처음인데요. 또 저희가 제주에서 활동하면서 여러 저희를 좋아해 주셨던 팬분들하고 또 제주도민 많은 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정말 행복합니다. 오늘 저희 공연 보시면서 행복하고 또 힐링의 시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비오라는 팀 이름은 93년생 그리고 91년생 오빠 두 명이서 이렇게 만들어지게 돼서 3 더하기 1 더하기 1 해서 하비오다라고 해서 장난스럽게 지었지만 저희가 아주 애착이 가는 예쁜 이름이라고 <laughs> 생각합니다. 도심 속에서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콘서트가 삼다공원 야간 콘서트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이렇게 매주 저희 제주도 아티스트 그리고 육지에서 내려오신 아주 유명한 대단한 아티스트 분들과 함께 여러분들 모두 힐링의 시간 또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 저희 마지막으로 화이팅하고 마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삼다공원 야간 콘서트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